안녕하세요. 배창효 목사입니다. 오늘 RT 본문의 내용은 느헤미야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드디어 대적들의 집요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성벽 재건 공사를 52일 만에 끝냈습니다. 140년 동안 방치되었고 10여 년 전에 에스라 때 공사를 시도했지만 무산되었죠. 그때 낙심과 패배주의에 사로잡혔던 백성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한 공사였기 때문에 더 값진 역사입니다. 자, 원수들의 끊임없는 위협과 모함 그리고 방해가 있었지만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끈 느헤미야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시죠. 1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보는데요, 통쾌했습니다. 속이 후련했습니다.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여기서 낙담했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 스스로를 하찮게 여겼다라는 뜻입니다. 대적들은 완공된 성벽을 보면서 스스로 패배자로 인정했죠. 52일 만에 완공되어진 성벽을 보면서 원수들의 기가 확 꺾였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소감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16절 보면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선 성벽이 완공된 것은 전적으로 누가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감사와 영광의 고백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간증입니다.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일하시기를 원한다면 모든 공로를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자신도 빛나게 되죠. 더 나아가서 또 다른 성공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요, 성공의 자리에서 무너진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라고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성공의 시기가 영적으로는 가장 긴장해야 할 때입니다. 정상을 바닥으로 생각하고 성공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서 일하십니다. 항상 작은 성공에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찬양하는 겸손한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영적 습관이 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느헤미야의 소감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느헤미야의 성공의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을 누가요? 대적들도 알게 되었다는 것도 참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부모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다? 와, 대단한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꿈의교회 성도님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는다고 한다면, 야, 그보다 멋진 신앙생활, 멋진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끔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사람으로 회색지대에 거주하지 마시고요. 커밍아웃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요, 좀 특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16절에서 성벽 완공을 끝으로 느헤미야가 박수를 팍 받으면서 떠나면 굉장히 드라마틱하고 멋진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 말씀을 보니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 성문을 달고 성벽 재건을 완공한 후에 즉시 성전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우는 것을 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이 최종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최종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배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예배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다 세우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과 성을 지키고자 경비를 담당할 아주 믿을 만한 사람들도 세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성읍 사이즈에 비해서 인구가 적을 것을 알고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도시가 될 수 있을까 방법을 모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도비야와 같은 대적들이 여전히 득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대비도 하죠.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성벽 완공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아, 그 다음이 더 중요하구나. 성공적으로 공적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 후에 삶 속에서, 일상에서 삶의 예배자로 성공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행사를 은혜롭게 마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로, 받은 은혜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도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번 성공했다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자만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꿈의 교회 RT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번의 성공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계속되는 성공을 경험하는 형통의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일마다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계속 일하실 수 있도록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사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잘 들으시고요. 오늘도 한번 여러 번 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나를 도우심을 기억하고요. 선한 일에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까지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계속 일하실 수 있도록 겸손히 살게 하여 주시고 매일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를 위해서 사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 그 신뢰하는 믿음의 두 손을 들고 함께 고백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 이 예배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